사직동 토박이가 읽어주는 롯데 이야기 룩에미 사직동 야구해설 안녕하십니까, 우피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또 경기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소식들이 있는데 경기 얘기를 하면서 또 이슈들에 대한 얘기가 같이 될 것 같아서 오늘은 9월 9일 NC 다이노스전 경기를 좀 소개를 하면서 그에 얽힌 이야기들도 같이 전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날 게임은 7대5로 승리를 했고 쉽지 않았어요. 굉장히 힘들게 승리를 했는데 그 과정 속에서 뭐 논란도 있었고 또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들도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경기를 좀 세밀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타팅 라인업부터 소개를 해드리면 손아섭 선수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내려가면서 1번 타자 우익수 김재유, 2번 타자 3루수 한동희, 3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 4번 타자 1루수 이대호, 5번 타자 지명타자 이병규, 6번 타자 유격수 마차도, 7번 타자 2루수 안치홍, 8번 타자 중견수 민병헌, 9번 타자 포수 김준태 선수였고 선발은 노경은 선수였습니다. 네, 이에 맞선 NC 다이노스는 1번 타자 2루수 박민우, 2번 타자 지명타자 이명기, 3번 타자 유격수 나성범, 4번 타자 포수 양의지, 5번 타자 3루수 박석민, 6번 타자 1루수 이원재, 7번 타자 유격수 노진혁, 8번 타자 중견수 알테어, 9번 타자 좌익수 권희동 선수였고 선발 투수는 라이트 선수였습니다. 이렇게 경기가 시작이 됐고 일단 흐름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1회 초에 대거 4득점을 하면서 굉장히 기분 좋게 앞서 나갔어요. 일단 1회 초에 라이트 선수가 볼넷을 많이 내주면서 사실 볼넷만 가지고 이제 초반에 찬스가 무사 만루 찬스가 생겼고 이 찬스를 4번 타자 이대호 선수가 놓치지 않고 2타점 2루타 만들어내면서 2대3으로 이제 앞서 나갔고요. 그리고 이어진 2사 무사 2, 3루에서 그 5번 이병규 선수가 범타로 물러났지만은 마차도 선수가 유격수 땅볼을 치면서 1타점을 올렸고 또 여기서 2사 후에 3루 상황에서 안치홍 선수가 적시타 쳐주면서 4대0으로 기분 좋게 앞서 나가게 됩니다. 최근에 제가 바로 저번 시간에도 그랬고 안치홍 선수의 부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했었는데 그래도 이날 경기에서는 안치홍 선수가 사실 거의 MVP라고 말해도 좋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활약 보였어요. 적시적소에 적시타도 치고 번트가 필요한 상황에서 번트도 굉장히 잘 대줬고 해서 역시나 그 급이 있는 선수는 때가 되면 올라온다. 근데 사실은 이제 이게 왔다리 갔다리 해서 문제인데 그래도 저는 더 잘 할 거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이날 경기 사실 안치홍 선수가 4타수 3안타를 기록을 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또 분명 좋은 모습 보일 때도 있으니까 조금 더 많이 기다려주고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이어진 1회 말에 사실 위기가 바로 닥쳤어요. 2사 후에 3루수 한동희 선수가 포구 실책을 저지르면서 이게 어려운 타구가 아니고 좀 직선타성 타구였는데 이거를 좀 흘리면서 2사 1, 3루 위기가 닥쳤는데 또 박민우 선수를 2루수 땅볼로 처리를 하면서 노경은 선수가 위기를 잘 탈출을 했고 박민우 선수가 이날 3안타를 기록을 했고 롯데전에 굉장히 소위 로나생이라고 하죠. 롯데만 나오면 thank you. 네, 롯데전 악마로 제가 그 기억을 하고 있는데 많이 나온 김에 상대별 기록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아마 롯데전에 굉장히 강한 걸로 제가 이미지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데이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올 시즌 롯데전에 5할 6푼 3리입니다. 타율이. <laughs> 네. 5할 6푼 3리, 7할 6할 1푼 1리, 장타율 8할 1푼 3리로 OPS가 14할 2푼 4리입니다. 예. 뭐 말이 안 되는 성적을 <laughs> 롯데전에 기록을 하고 있고, 사실 5할 6푼 3리면은 과장이 아니고 거의 나오면 다 치는 겁니다. 그냥 실질적으로. 네. 타율이 3할 7, 8푼쯤 되면 느끼기에 거의 나오면 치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물론 표본이 좀 작긴 해요. 18 타수밖에 안 되긴 하는데 18 타석밖에 안 되긴 하지만 이 정도면 정말 뭐 말도 안 되는 통산 성적을 가지고, 올 시즌 상대 전적을 가지고 있고, 작년에도 역시나 강한 편이었어요. 3할 3푼 9리, 3할 8푼 7리, 4할 6푼 4리, OPS 8할 5푼 1리. 그래서 항상 롯데전에 껄끄러운 선수인데 이날도 박민우 선수가 굉장히 힘든 선수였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3회 초에도 사실 도망을 계속 못 갔어요. 오늘 경기가 좀, 어제 경기가 좀 힘들 수밖에 없었던 게, 그래서 3회 초에 1사 1루에 이제 이대호 선수가 우전 안타 치고 1사 1, 2루 찬스가 나왔는데, 그리고 5번 이병규 선수가 1루수 앞에 느린 땅볼 치면서 2사 1, 3루 이제 찬스가 생겼지만은 마차도 선수가 중견수 뜬공 아웃되면서 도망을 못 갔고, 이 뒤로도 사실 이날 경기에 우리가 8안타 그 다음에 10번에 넣으면서 18번에 출루를 했는데 중간중간에 기회가 없었던 건 아닌데 사실 도망 계속 못 갔거든요. 그래서 도망 계속 못 가다 보니까 5회 말에 나성범 선수가 솔로홈런 치면서 4대1로 따라오기 시작합니다. 네, 따라오기 시작하고 이날 노경은 선수가 5이닝 동안 1실점 기록하는 굉장히 좋은 투구를 보여줬고, 이날에 2피안타 3-4-4-9, 1피 홈런 노삼진 굉장히 좋은 활약 보여줬어요. 노경은 선수가 지금 4승 6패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평균 자책이 4.80이고요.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을 했지만 제가 상반기 결산하면서 얘기했던 것 같아요. 노경은 선수는 저는 기대했던 기대치보다 훨씬 더 잘해주고 있다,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날 경기에서도 굉장히 자기 역할을 충분히 해주면서 대단히 좋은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6회 말이 되니까 이제 최준용 선수가 등판을 했어요. 한 8월쯤부터 최준용 선수가 이제 승리조로 이제 승격을 해가지고 승리조의 첫 번째 투수 역할을 거의 맡고 있는데, 최준용 선수가 올라와가지고 선두타자 박석민 선수한테 안타를 맞았지만 이제 후속 이원재 선수 타구를 이대호 선수가 사실 1루 선상 빠져나간 타구 비슷했는데 이대호 선수가 굉장히 영리한 리버스 더블 플레이 수비를 만들어주면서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 상황을 또 경남고 까마득한 후배 최준용 선수를 도와주면서 잘 위기를 탈출했고, 최준용 선수가 이 등판으로 이제 홀드를 또 기록을 했습니다. 사실 올 시즌은 성적도 성적인데 이렇게 뭐 한동희 선수, 최준용 선수, 네, 서준원 선수, <laughs> 네, 이렇게 어린 선수들이 커나가는 모습 보는 재미만 해도 사실 굉장히 쏠쏠하고, 최준용 선수는 저는 솔직히 올 시즌에는 1군에서 볼 거란 기대를 크게 안 했거든요. 크게 안 했는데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후반기부터 굉장히 큰 힘이 돼주고 있고 자기 공을 던지고 있는 모습 보니까 굉장히 대견하고 참 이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최준용 선수도 벌써 14.2이닝이나 투구를 했어요. 14경기 나와가지고. 그래서 3.07 기록하고 있고, 이 선수가 좋은 게 12삼진을 잡는 동안 볼넷이 5개, 네, 사사구가 6개, 또 굉장히 괜찮은 볼 삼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또 이어지는 상황에서 7회 말이 되니까 이제 박시원 선수가 등판했어요. 사실 4대 0에서 도망 계속 못하고 있다 보니까 결국 최준용, 박진혁, 구승민, 김원중 이렇게 필승조를 줄줄이 투입해가지고 이제 막겠다, 이런 벤치의 계산이 나왔는데, 박진영 선수도 사실 한 7월쯤부터 이제 체력이 떨어지면서 되게 좀 힘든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이 나이도 사실 좀 쉽진 않았어요. 등판해가지고 사실 2사까지는 또 수비 도움, 마차도 선수가 머리 뒤로 가는 공을 굉장히 호수비를 하면서 사실 그 박진영 선수가 이 수비를 보고 정말 정말 그 깜짝 놀라는 <laughs> 모습이 나올 정도로, 네, 너무나 믿기 힘든 그런 수비를 보여줬는데, 약간 마차도 선수는 오감이 아니고 육감인 것 같아요. 약간 감각이 한 개 더 있는 게 아닌가? 네. 이런 머리 뒤로 넘어가는 타구, 그러니까 공이 이제 머리로 지나가고 있고 이제 수비수가 이렇게 잡는 타구가 제일 힘든 타구인데 마치 머리 뒤에 눈이 달린 것처럼 그렇게 굉장히 잘 잡아줬고, 이렇게 호수비가 나왔지만 2사 후에 역시나 그 박민우 선수가 안타를 쳤고 이병민 선수도 우전안타 치면서 2사 1, 2루가 됐고, 이렇게 되니까 이제 좀 불안하죠. 그래서 나성범 선수 타석에서 구승민 선수가 구원 등판을 했고요. 나성범 선수는 다행히 이제 떨어지는 포크볼로 삼진을 잡아내면서 이 위기는 좀 탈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8회 말이 됐는데 사실 이 정도 흐름이면 1회에 우리가 점수를 내고 2, 3, 4, 5, 6, 7, 8회 초까지 점수를 계속해서 못 내고 있었기 때문에 무조건 힘든 상황이 올 수밖에 없거든요. 힘든 상황이 안 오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이런 경기 흐름에서. 그래서 역시나 8회 말에 선두타자 볼넷을 내주고 노진혁 선수한테 우익선상 적시 2루타를 내주면서 4대2로 이제 추격을 당했고, 노진혁 선수도 굉장히 우리 팀한테 굉장히 강한 이미지를 제가 가지고 있는데, 많이 나온 김에 노진혁 선수의 그 상대 전적도 대롯데전 성적이 역시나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2할 9푼에 3할 2푼 3리 출루율, 장타율 5할 8푼 1리, OPS 8할 9푼 3리로 굉장히 높은 OPS 기록을 하고 있고, 홈런을 2개나 쳤어요. 홈런을 2개 치고 타점이 10타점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결정적인 순간에 비수를 많이 꽂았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무서운 노진혁 선수한테 역시나 <laughs> 적시타를 맞으면서 또 4대2로 추격을 당하게 됩니다. 이러고 또 9회 초에 또 이때라도 도망갔어야 되거든요. 도망갔어야 되는데 이때 이제 배재환 선수가 등판을 하고 선타자 김준태 선수가 4구로 출루를 하면서 찬스가 생기고, 또 1사 후에 신봉기 선수가 볼넷 출루하면서 1사 1루 찬스가 생겼는데, 여기서 사실 3번 전준, 4번 이대호 선수가 역할을 못 해주면서 결국은 1회 점수 넉점 내고 한 점도 못 도망가면서 9회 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러면은 당연히 좀 찜찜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배재환 선수가 사실 올 시즌 상대 성적이 굉장히 안 좋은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배재환 선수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도망을 못 가면서 더 힘든 상황을 우리가 연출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드는 부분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4대2 상황에서 마무리 김원중 선수가 등판을 하는데, 사실 지난 등판에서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으로 많이 했었기 때문에 좀 우려가 많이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우려가 많이 됐는데 역시나 이 우려가 현실화가 됐습니다. 선두 권희동 선수한테 3루선상 2루타 맞으면서 무사 2루가 됐고, 또 박민호 선수가 우익수 앞에 안타 치면서 4대3으로 따라잡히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논란의 오심 장면이 나옵니다. 그 박민호 선수가 이제 2루까지 내달리는데 그 이제 베이스를 벤트레그 슬라이딩을 해서 이제 먼저 앞발로 베이스를 치고 이제 밀려 들어가는 동안 몸이 뜨거든요. 몸이 떠서 이제 뒷다리가 베이스에 다시 붙기 전에 그 비는 시간이 분명히 생겼어요. 비는 시간이 생겼고, 마차도 선수는 이제 그 시간 동안 계속 그 마차도 선수, 아니 박민호 선수 몸에 태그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몸이 뜨는 순간에 무조건 아웃입니다. 그는. 그래서 항상 주자는 베이스에 몸이 다 붙어 있어야 되거든요. 어느 뭐 손이든 발이든 뭐 몸이든 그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 분명히 몸이 중간에 뜨면서 아웃이 된 상황이었는데, 그거를 이제 비디오 판독 센터에서 사실 이거는 오심이었던 것 같다가 아니고 오심이었어요. 그냥 오심이 맞습니다. 이거는. 네. 명백히 오심인 상황이고, 오심이 나오니까 허문회 감독이 벤치를 박차고 나와가지고 이제 어필을 했는데, 비디오 판독에 어필을 하면 자동 퇴장이 되기 때문에 결국 그 허문회 감독이 퇴장을 당하게 됩니다. 이제 KBO 쪽에서는 비디오 판독 센터에서 원심이 뒤집어하는 근거를 찾지 못했고 원심 유지 결론을 내렸다고 하는데, 이거는 사실은 정말로 좀 문제가 많은 거라고 좀 보거든요. 이게 명백히 박민호 선수의 몸이 떴어요. 명백히 몸이 떴는데 이거를 못 봤다고 하는 건 사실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이거는 정말 뭔가 경기 외적인 부분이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사실 이런 모습들이 그 우리 팀 경기뿐만 아니고 비디오 판독 오심이 나오는 경우가 적잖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좀 심각한 고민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비디오 판독을 했는데 그것을 잘못 본다, 이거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정말 뭐 팬들이 뭐 어떻게 할 수는 없겠지만 그런 여론조성이라도 좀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 정도로 굉장히 억울한 상황이었고, 이런 오심이 나오면서 또 무사 2루의 위기가 이어지게 되는데, 이명기 선수는 다행히 유격수 땅볼 아웃으로 잡아냈지만은 나성범 선수를 고의 사구로 이제 보내고 1사 1, 2루 상황에서 양의지 선수가 우전 안타를 맞으면 치면서 4대4가 동점이 되고, 1사 1, 3루의 절체절명의 위기가 이렇게 이어지게 되는데 여기서 지석훈 선수를 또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네, 삼진으로 김원중 선수가 잡아냈고 또 이원재 선수와의 19승부, 정말 힘든 승부였는데 이것도 2루수 땅볼로 잡아내면서 그래도 김원중 선수가 정말 사실 1사 1, 3루의 9회 말 상황이면 끝내기가 맞는 상황이거든요. 상황상. 왜냐하면 오심도 겹쳤고 여러 가지 악재가 많이 겹쳤는데 불구하고 김원중 선수가 뭐랄까 정말 깡으로 악으로 이런 위기를 잘 벗어나면서 일단 경기를 연장으로 끌고 나갔습니다. 경기를 연장으로 끌고 나갔고 10회 초가 되고 이제 투수 원종현 선수가 9회부터 계속해서 이어 던지고 있는데 선두 타자가 볼넷 출루를 하고 그 다음에 마차도 선수가 안타로 1사 1, 2루가 되고 무사 1, 2루가 되고 그 다음에 안치홍 선수가 번트를 성공을 하면서 2사 1사 2, 3루 상황까지 만들어내고 민병헌 선수가 볼넷을 얻어내면서 1사 만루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김준태 선수가 정말 창금 같은 자중간 펜스까지 굴러가는 싹쓸이 2루타 치면서 7대4로 도망을 가게 되고 10회 말로 경기가 이어졌고 10회 말에 김원중 선수가 또 쉽진 않았어요. 또 노재영 선수는 그 선두를 잡았지만은 아이테어 선수가 센터 담장 바로 때리는 3루타 때리면서 1사 3루가 됐고 그리고 권진호 선수가 유격수 땅볼을 치면서 3루자 득점을 했고 7대5로 이제 따라잡히게 되는데 여기서 참 박민호 선수가 마지막까지 참 괴롭힙니다. 네. <laughs> 마지막까지 2, 4후에 안타 치면서 힘들게 했지만은 임명기 선수가 투수 땅볼로 물러나면서 7대5로 승리를 했고 결국은 김원중 선수가 부침 있고 좀 많이 힘든 경기였지만 그래도 최종적으로 이겨냈다는 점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박수를 쳐주고 싶고 사실 더블헤더 때 그런 부진하고 좀 어려운 상황 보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김원중 선수가 기대의 한 500% 이상 너무나 잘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블론 세이브나 사실 그런 안 좋은 결과가 나온 상황들도 뭐랄까 스스로 무너지는 경기 내용은 하나도 없었거든요. 맞아도 이제 상대한테 맞고 졌지 자기가 막 볼넷을 내주거나 폭투를 내주거나 이러고 준 게임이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더블헤더부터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페스티벌 구위가 좀 떨어지면서 필연이 그 포크볼을 쓰는 선수는 페스티벌 구위가 떨어지면 굉장히 힘들 수밖에 없어서 그래서 지금 김원중 선수가 궁여지책으로 그 커브와 포크볼을 섞어 던지면서 좀 승부를 하고 페스트볼을 이제 간간히 섞어 던진 정도로 이제 경기를 운영하고 있는데 당연히 쉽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페스트볼 구위를 회복하기 위해서 좀 명백한 휴식이, 그러니까 아예 불펜 등판도 하지 않는, 아예 불펜 투구도 안 하고 그냥 이날은 아예 쉬는 날로 못 박아놓은 휴식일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마무리 투수가 페스트볼 구위가 떨어지면 결국은 맞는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이런 게 반복이 되면 선수 본인의 그런 자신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벤치에 좀 세심한 좀 배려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 부분입니다. 구승민 선수도 사실 삼진 3개나 잡으면서 좋은 투구했는데 확실히 필승조의 힘이 떨어지는 느낌이 요새 있어가지고 뭐랄까 좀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 사실 대체제를 찾기도 힘들고 우리 팀이 지금 월요일 경기다 더블헤더도 많아지다 보니까 그 투수진을 운영하는데 다소 좀 많은 어려움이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희소식이 한 개가 있습니다. 희소식은 그 이승원 선수가 복귀 소식을 슬슬 들려오고 있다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일단 말씀을 드릴 텐데, 이승원 선수가 지금 퓨처스에서 두 번째 등판을 했고 8일 경기에서 8일 NC와 2군 경기에서 4이닝 3피안타 2타의 3진 무실점을 기록을 했어요. 총 55개 던졌고요. 그리고 그 앞에 등판 27일 KT전에서는 2이닝 무피안타 5타의 3진 무실점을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무엇보다 고무적인 게 직구 평균 구속이 148이고 최고 구속이 151km입니다. 그래서 직구와 체인지업, 슬라이더 이렇게 던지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사실 구위로 보나 투구 내용으로 보나 이제 자기 컨디션을 완전히 회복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좀 어려운 선발진 상황에서 굉장히 큰 힘이 돼줄 수 있을 것 같고, 사실 올 시즌은 저는 없는 선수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빠르게 또 회복을 하고 좋은 투구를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승원 선수가 또 막바지에 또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큰 에너지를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이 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날 경기에 대한 그 코멘트 조금 말씀드리면서 이제 마무리 해볼 텐데, 우선 허문회 감독 코멘트를 좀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연장까지 가는 어려운 경기였는데 김준태 선수가 결정적 안타를 쳐가지고 승리할 수 있었다. 마지막까지 집중해준 모든 선수들에게 고맙고 특히 마무리 김원중이 많은 공을 던지면서 팀을 위해 고생해줬다면서 홈으로 돌아가서 삼성과 2연전 잘 치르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또 김준태 선수, 이날의 MOM, 네, MVP 김준태 선수는 상대 투수가 150이 넘는 공을 던지는 투수다 보니까 직구에 포커스를 잡고 타석에 들어갔다. 초구에 좋은 공이 오면 강하게 치려고 했다면서 결과적으로 너무 잘 맞은 타구가 나와서 나도 놀랐다. 결정적인 타구를 쳐서 기분이 좋았다면서 타석에 들어가면 한가운데 비슷하게 들어오는 공은 모두 친다고 생각을 한다. 조금 벗어나는 공은 내 공이 아니라 생각하고 스윙하지 않는다. 어려운 부분이지만 지금까지 나름 잘 되고 있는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쭉쭉 얘기를 한번 해봤고, 사실 뭐 민병헌 선수의 기용에 대한 부분이나 아니면 이제 퓨처스 콜업한 선수 바로 안 쓰는 부분, 이런 부분들 인터뷰가 좀 있었는데 뭐 조금 빠르게 정리를 하자면은 일단은 허문회 감독은 좀 길게 보고 좀 적응이나, 그러니까 항상 지금 당장이 아니고 내년 내후년을 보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당장 봤을 땐 굉장히 답답할 수 있고 답답해요. 답답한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결국 김재호 선수를 뭔가 벤치에 묵혀 놓으면서 1군에 적응할 시간을 준 결과가 지금 출루율 3할 8푼이 넘는 그런 좋은 결과로 나오고 있고, 그리고 사실 민병헌 선수의 기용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그런 말씀이 많으신데 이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쉽지 않은 것 같은데 허문회 감독은 수치화될 수 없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한다면서 이제 뭔가 타격 성적 외적으로 이제 주장 민병헌, 사람 민병헌, 더가운 리더 민병헌, 사람 민병헌, 그다음에 중견수 수비수 민병헌, 이런 측면들을 계속해서 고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쉽지 않은 것 같은데 허문회 감독의 지론은 그냥 일관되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1군과 2군은 분명히 레벨 차이가 있고 2군에서 정말 폭격하는 수준의 성적이 아니면은 고만고만한 2군 선수를 올려봤자 죽을 쓰고 있는 1군보다 잘하기는 어렵다. 그리고 그렇게 call-up을 했을 때 보리자루처럼 이제 출장을 안 시키고 이제 앉아 있는 것이 오히려 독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2군에서 자기 경기를 펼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계속해서 쌓게 해주고 1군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자리를 잡은 사이즈가 나오는 선수들이 활약을 하도록 하자가 지론인데, 근데 저는 사실 이 지론에 대한 호불호를 떠나서 본인의 그런 야구 철학이 흔들리지 않는 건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해요. 사실 감독이란 자리가 워낙 그 욕도 많이 먹고 얘기를 많이 듣는 자리다 보니까 굉장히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허문회 감독은 적어도 자기 이론이 명확하고 남이사 뭐라 하든 자기 뚝심대로 우직하게 밀어붙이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좋은 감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뭐 잠깐 하루 정도 철회 선언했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선임될 때부터 꾸준하게 이제 허문회 감독의 방향을 큰 방향에서는 이제 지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얘기를 했고, 사실 지금 5강 싸움에서 솔직히 지금 쉽지 않은 상황이 됐는데 4위 공동 4위 두산 KT하고 5게임 정도 차이가 나는데 사실 굉장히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지금 99경기 했고 45게임 남았는데 굉장히 어려운 게임 차지만은 또 2017년에 그런 기적과 같은 상승세도 있었기 때문에 야구가 모르는 거거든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끝까지 좀 재밌게 야구를 볼 수 있는 상황을 만든 것만 해도 저는 굉장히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서, 네, 올 시즌 남은 경기들도 또 흥미진진하게 지켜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사직동 야구에서 저는 우피였고요. 다음 주에도 이런 야구 소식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